베드 세팅 할게요. 자, 베드에 대타올 하나를 깔게요. 접힌 시접 부분이 다 안쪽으로 들어가게끔 깔고요. 다리 부분을 먼저 맞출 거예요. 그래서 머리 위에 이 부족한 부분은 소타올로 가릴 거거든요. 그리고 깔 때 아예 평평하게 깔끔하게 위생점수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것도 중요해요. 그리고 여기 빈 공간은 소타올 하나로 가려줄 거예요. 무조건 시접 부분, 보이는 부분이 안으로 들어가게끔 깔끔하게 하고요. 바로 그 위에 터번 하나 올릴게요. 헤어밴드를 터번이라고 해요. 터번. 찍찍이 부분이 왼쪽으로 가게끔 세팅하고요. 자, 바닥 세팅 됐고요. 위에 이불 하나를 다시 세팅을 할 거예요. 자, 이불 세팅할 때는 다리 부분이 충분히 내려가게, 모델이 누웠을 때 다리가 들리는데 발 밑에서 밑면이 보이지 않게끔 밑에를 충분히 내리고 위에는 가슴 부분까지만 이불을 덮기 때문에 충분해요. 그리고 위에 가슴까지만 올라오기 때문에 반 접어서요. 그 위에 모델 속가운과 이불을 같이 덮어주기 위해 소타올 하나를 얹을게요. 베드 세팅 끝났습니다.